네, 지금 보시는 거는 양파입니다. 딱 보시면은 마늘과 양파는 거의 비슷한 시기에 파종해서 거의 비슷한 시기에 수확을 하는데요. 이 양파와 마늘을 처음에 좀 구별을 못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아까 전에 동영상하고 보시면은 약간 좀 다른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양파는 요 줄기 안에 그 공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비어 있다는 거죠. 이거를 아이고 미안하지만은 약간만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마늘은 그냥 이렇게 구멍이 없고 양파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구별하시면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왜가, 제가 왜 이 동영상을 찍냐면은 어떤 아기와 아빠가, 어, 어린애와 아빠가 왔는데 마늘을 보고 양파라고 가르치고 양파를 보고 마늘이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틀렸다고 말은 안 했지만은 그래도 혹시 애들이랑 농촌에 갔을 때 뭐냐고 물어보시면은 양파 마늘은 구분해서 그렇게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
좋아요, 구독.
좋아요.
좋아요, 구독.